안녕하세요. 시니어타임즈 김병헌입니다. 팔월 십칠일자 시니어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시의 노후 설계 점검하는 온라인 진단 서비스 소식입니다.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은 인생 이막을 준비하는 중장년층이 스스로 노후 설계 준비 정도를 점검할 수 있는 온라인 진단 서비스를 마련해 제공합니다. 온라인 자가진단 서비스는 노후 준비가 필요한 중장년층을 대상으로 먼저 생애 설계 준비 정도를 스스로 점검한 뒤 그 결과를 바탕으로 분야별 전문 상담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온라인 자기진단 서비스는 중장년층이 노후를 준비하는 데 중요한 일, 활동, 관계, 재무 등 사 대 영역에 대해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서른네 개의 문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가진단에 참여한 시민들은 진단 결과를 통해 각 영역에 대한 자신의 관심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각 영역별 서울시 중장년의 평균 수치도 함께 확인할 수 있어 상대적 위치 파악도 가능합니다. 온라인 자가 진단 서비스는 십칠 일부터 오십 플러스 포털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관심 영역에 대한 대면 상담 연계도 가능합니다. 진단 서비스는 오십 플러스 포털의 메인 화면 상단에 있는 배너를 클릭하거나 상단 메뉴 중 상담 플러스에서 생애 설계 자가진단 메뉴를 선택하면 해당 페이지로 이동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생 후반기를 앞두고 자신의 노후 설계 준비 정도가 궁금한 시민이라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진단 결과를 바탕으로 추가 상담을 원하는 경우 신청을 통해 가까운 오십 플러스 캠퍼스나 센터에 위치한 상담센터에서 동년배 컨설턴트와 전문 상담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재단은 온라인 진단 서비스를 바탕으로 서울시 중장년 대상의 노후 준비 상담 서비스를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서울시 오십 플러스 재단이 운영하는 상담은 중장년층의 노후 준비와 생애 설계를 지원하는 원스톱 종합 상담으로 상담, 교육, 일자리 활동 등이 유기적으로 연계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재단은 설립 후 이천십육 년부터 서울시 퇴직자를 대상으로 하는 전문 상담 체계를 마련해 삼만여 건의 일대일 상담을 진행해 왔습니다. 향후에는 노후 준비를 하는 서울시 중장년층이면 누구나 진단 및 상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더욱 보편적인 체계를 마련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찾아가는 귀농귀촌 상담실을 운영하는 경기도 귀농귀촌 지원센터 소식입니다. 경기도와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이 운영하는 경기도 귀농귀촌 지원센터가 십팔 일 행복 멘토링데이를 시작으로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총 칠 회 서울시 종로구 상생상회에서 찾아가는 귀농귀촌 상담실을 운영합니다. 이곳에서는 귀농설계, 품목별 재배기술, 스마트팜, 판로 개척, 농촌관광 등 다양한 분야별 전문가와 일대일 맞춤형 상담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년 후계농 영농정착 지원사업, 농업 창업자금 지원사업, 주택구입자금 지원사업 등 경기도 귀농귀촌 정책과 관련 지원사업도 함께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상담실 운영은 팔월 십팔일에 이어 십일월 이십오일까지 매월 이 회 총 칠 회 진행됩니다. 자세한 일정은 경기도 귀농귀촌 지원센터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삼 호선 안국역 일 번 출구로 나오면 됩니다. 세 번째는 육십오 세 이상 가구에 주택 화재 경보기를 무상 설치하는 서울시 소식입니다. 서울시 소방재난본부는 십칠 일 추석 명절을 맞아 안전한 명절 나기를 위해 서울에 따로 사시는 부모님 댁에 주택 화재 경보기를 설치해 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주택 화재 경보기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를 감지해 자체 내장된 전원으로 경보음을 울려 건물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줍니다. 소방재난본부는 육십오 세 이상 시민이 거주하는 세대 중 주택용 소방시설이 설치되어 있지 않는 주택을 대상으로 주택화재 경보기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신청 대상은 본인 또는 가족이 서울소방재난본부 홈페이지를 통해 시월 말까지 신청하면 됩니다. 신청한 세대 가운데 관할 소방서의 현지 확인을 거친 오백 세대에 대해 주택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고 신청인에게 설치 사진을 전송합니다. 설치를 위한 방문 시 화재 예방을 위한 안전 상담도 함께 실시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소방재난 홈페이지 및 서울시 스물다섯 개 소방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소방재난본부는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십이 년간 육십이억을 투입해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 홀몸 어르신 등 화재 취약계층 대상 십육만 칠천여 가구의 주택용 소방시설 무상 보급을 추진해 왔습니다. 그 결과 작년 한 해 소화기를 사용해 화재를 진압하고 주택 화재 경보기 경보음을 듣고 대피한 건수가 이백구십오 건이며 화재 피해 경감액은 육십육억에 이릅니다. 마지막은 경로당 대상 맞춤형 디지털 교육을 실시하는 울산시 소식입니다. 울산시는 오는 십일월까지 어르신들의 정보 격차 해소를 위해 찾아가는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교육은 최근 음식점과 카페, 영화관, 역, 터미널 등의 무인 주문기를 통한 비대면 서비스가 늘어남에 따라 무인 주문기 사용에 어려움을 느끼는 노인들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지난 팔월 이일 상북분의 경로당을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까지 경로당 육십 개소를 선정해 매주 화요일마다 관내 경로당으로 찾아가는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교육은 맞춤형 무인 주문기를 통해 일상생활에서 자주 사용되는 무인 민원 발급, 은행, 카페, 음식점 이용 등 다양한 상황별 이용 방법 교육과 스마트폰 기초 활용법, 보이스피싱 대응법 등을 다룹니다. 한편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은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민들의 디지털 격차 해소를 위해 추진해 오고 있는 사업입니다. 구군 행정복지센터, 도서관, 복지관 등 디지털 배움터 열여덟 곳 및 생활사업 간접시설을 활용해 지난 오월부터 오는 십이월까지 매월 천사백여 명의 교육생을 수시 모집해 무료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 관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